합니다. 방송 시작했습니다.
근데 저 서버 위치 확인 중이 좀 긴데요.
마이크 좀 꺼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떡진밥입니다. 지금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일곱 분, 여덟 분, 이렇게 여덟 분과 같이 마인그라운드를 한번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전체 화면으로 바꿔주고요. 네, 게임 시작. 시간이 없어서 제가 수업을 가야 돼서, 네, 지금 시-, 생방송 스물일곱 명 시청 중이십니다. 음, 음, 음. 자, 네, 살아서 봅시다는 아니고 서로 죽여야 되는 건데 살아서 보자고요. 뚝배기를 다 깨드리겠습니다. 제가. 마인그라운드는 아이피가 없습니다. 제가 직접 시청자 참여 서버를 연 거예요. 네, 이거는 제가 미리 뽑은 분들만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음. 자, 지도를 일단 아이템을 털어볼까요? 상자가 없고요. 튕긴 분들은 다시 들어오실 거예요. 어? 이름이 보이네? 이름 끄기 해야 되는데 어쩔 수 없다. 그냥 할게요. 이름 끄기가 지금 제가 미리 공지를 못 해드려서 그냥 이름 키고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아이템을 털어봅시다. 어디야? 자, 가자. 여기 어디 아이템 터는 데가 있었는데? 어디더라? 자, 이렇게 들어가 보면은 여기 아이템이 있을 텐데 어딨지? 키트, 수류탄, 엠포. 으짜. 오, 여기 화살, 다이아몬드 부츠. 이렇게 한 분 죽으셨네요. 자, 갑시다. 오늘 파밍이, 와, 잠깐만! 아이템 털 데가 여긴 상자가 없어 보이죠? 딱 봐도. 네, 엉클님 들어오셨군요. 자, 어, 여기는 처음 올라와 보는데? 상자가 위에도 있으려나? 자, 위에도 있네요. 이제 스나이퍼만 얻으면 되는 것 같은데 여기는 내부 파악 중. 오케이, 여기는 좀 아플 것 같음 뛰어내리면 그냥 내려가도록 하죠. 여긴 털었던 데고. 으짜. 저번에는 테스트 버전이었고 이번 거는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일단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 완성된 마인그라운드입니다. 자, 네 대, 네 대 맞췄죠? 죽-, 안 죽었어 이거 맞고? 수류탄 던졌는데? 헐? 어딘가 살아계셔 지금 이분. 생존력이 장난이 아니신데요? 아, 죽일 수 있었는데. 오.
잭터님 아직 살아 계시죠? 봐봐, 살아 계셔. 살아 있잖아. 아, 이거 컨트롤 좋으신 분 살아 계시네. 보급품 보죠. 보급품 어디 떨어지나. 보급품? 자기장, 자기장 가야겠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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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우, 자기장 바, 밖에 나갔다가 죽을 뻔. 빨리 이동해야 됩니다. 자기장 밖이에요, 저기. 어. 죽을 뻔. 자, 갑시다. 음, 음. 의료용 키트도 하나 있으니까 괜찮아요. 지금 여기가 자기장 아닌 거지? 제 지금 자기장 중간에 있는 거죠? 으짜, 으짜. 잭터님 죽으셨죠? 생방송으로 들어오셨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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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프잖아. 자기장 이제 쪼일 때 됐는데? 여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이름이 보이면 안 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름을 끄고 할게요. 어딨어? 자, 이름을 제가 끄고 해야지. 다른 분들은 키고 계실 수도 있는데 일단 저라도 끄고 있어야죠. 와우, 이런 곳도 있었군요. 으아! 아, 이거 흐르는 물이라서 컨트롤이 잘 안됩니다. 이쪽이었나? 아이템 있는 데가? 지금 세 명 남았습니다. 자, 가자 가자 가자. 아이템이 어디 있더라? 어, 여기 아니었나? 분명 아이템 있는 데 있었는데? 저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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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걸 찾아오시네? 나이스! 죽였습니다. 프라이팬도 생겼고.
지금 이름 끄기 해주셔야 돼요. 어, 자기장 확인을 못하는 게 지금 단점이거든요. 제가 지금 후라이팬 메타 가겠습니다. 와우! 죽였죠? 제가 우승? 치킨? 아, 아, 한, 한 분 더 있네? 네, 죽였죠? 제, 제가 이겼습니다. 와우. 치킨 먹었고요. 어, 이게 한, 게임이 연속으로 될걸요, 아마? 갑시다. 후원해주신 분은 없죠? 어, 게임하느라 못 읽었을 수도 있는데, 없네, 없네. 없는 것 같음. 어, 후원 소리가 났는데?
이겼다.
이건 분명 팁 후원입니다. 볼까요? 잠깐만, 여기 위에 뜨면은 제가, 네, 엉클님 천원 후원 감사합니다. 매니저분께서 후원을 해주셨네? 아. 네, 이게 두 번째 경기가 마지막 경기가 될 것 같아요. 와, 와, 이제 진짜 랜덤 스폰도 구현이 됐군요. 이게 아까 하던 맵 이어 하는 거라서 이게 좀 그 뭐냐, 맵이 부서져 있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자, 맵을 부숴 놨다면 말이죠. 자기장도 그대로 있네? 음, 모르겠다. 일단 하죠. 맵을 다시, 다시 깔고 하는 게 원래 더 편하긴 한데 시간이 없으니까 그냥 바로 시작을 했습니다. 으짜.
여기 건물이 하나가 있죠. 이게 여기가 진짜 꿀이죠. 퐁당 이렇게 빠져가지고 빠르게 파밍 한번 가보도록 하죠. 여긴 바뀝니다. 여기 바뀌고 아이템은 요쪽에 있죠. 네, 맞아. 여기에 아이템이 있습니다. 스카. 여긴 아이템 없고, 스카, 돌검, 진통제. 오케이, 오케이. 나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자기장 저렇게 되면 확인하기가 힘들긴 한데, 풀숲 같, 풀숲 같은 데 있었는데? 거기가, 아, 아까 거기가 저기였지. 여기도 파밍할 게 있죠. 으짜. 어? 아, 함정이에요. 이거 저, 저거 설마? 어머, 함정도 있네? 함정이 있다는 소, 소문은 들은 적이 없습니다만. 아! 이거 누르면 무슨 일이 생길까요? 아무 일도 안 생기네? 나가보도록 하죠. 자, 엠포가 데미지가, 이게 자기장이 맞나? 보, 우와! 빠른 스피드로 도망가줍시다.
아, 자기, 자기장 밖이야! 아, 죽었다. 어, 왜 부활을 여기서 해? 어? 어. 리루루님이 우승을 하셨습니다. 네, 오늘 뭐 짧게 했지만 마인, 마인그라운드는 생방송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함께 해주신 시청자 어, 몇 분이지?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다섯 분, 여섯 분 감사하고요. 네, 시청해주신 지금 현재 서, 서른일곱 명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할게요. 빠빠.